그 에어컨 설치 기사님도 되게 다양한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. 뭐 시스템 에어컨 하시는 분도 있고 가정용 에어컨 하시는 분도 있고 사장님처럼 자영업 하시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삼성이나 LG 같은 대기업에서 그 소속돼 가지고 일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요.
음, 음, 네.
좀 이렇게 그 하는 일이라든지 아니면 벌이라든지 이런 좀 차이가 있나요?
벌이는 하기 나름이고 <laughs> 또 종류가 되게 다양한데, 뭐 제가 아는 거 위주로만 좀 얘기를 해보면, 저처럼 뭐 보조기사님 한 명이랑 같이 다니면서 하시는 분들이 있고, 또 팀을 꾸려서 움직이기도 해요.
네. 음.
회사를 차려서 직원을 두고 하시기도 합니다.
네.
가정용 에어컨을 하는데 저 같은 사람들을 많이 모아놓고 또 사장으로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.
아.
그러니까 형태에 따라서 되게 다양해요. 뭐 돈을 버는 것도 다양하고.
음.
근데 기본적으로는 우선은 일을 해봐야 돼요. 뭐 시스템 에어컨이든 저 같은 가정용 에어컨이든 가리지 말고 해보면은 자신한테 좀 맞는 게 있어요. 이게 왜 그러냐면 가정용 에어컨의 가장 장점이 결제가 좋아요.
예?
비용이 적은 만큼 바로바로 설치가 끝나면 돈을 받는 형태고, 예, 그게 좋아서 가정용만 하시는 분들이 있고, 또 이제 소상공인들 상대로, 그러니까 이런 조그만 매장들의 냉난방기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
네. 바로 입금이 된다? 네. 음. 네.
거기는 가정용보다 단가는 조금 더 좋으면서 또 소상공인이니까 결제가 좋아요.
음. 음.
그런 게 있고, 이제 뭐 건축 쪽으로 가면은 아파트 전체에 시공을 한다.
네.
회사나 팀이 맡아야겠죠.
음.
그러면 결제가 한 달, 뭐 두 달, 내지는 모든 공사가 끝나고 또 기성이라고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중간에 뭐 하는 경우가 있는데 뛸 염려가 생기는 거죠.
음. 음.
그리고 일하는 곳이 다르잖아요. 가정용은 가정에서 일하고, 사실 가정용 에어컨이 제일 힘든 게 버는 돈은 가장 적은 편인데 조심해야죠.
음.
벽지 찢어지면 안 되고 집에 있는 뭐 도자기, 뭐 물건들이 많잖아요.
그렇죠.
남의 집이니까.
그렇죠.
근데 설치하려고 그러면 배관도 쭉 펴놓고 막 해야 되는데, 예, 심지어 공구 떨어뜨리면 마룻바닥이 찍히잖아요.
음. 소파도 옮겨야 되고 냉장고 옮겨야 되고. 그렇지.
그러니까 고객에 따라서는 그러면 그거 물어달라고 해버리거든요.
예, 예.
그런 거를 견디면서도 할 수 있는 분들은 가정용을 하는 거고, 아, 나는 그런 거 못해, 누가 쳐다보면 일 못해, 또 이런 분들이 분명히 있어요.
음. 음.
그런 분들은 시스템 에어컨이나 이런 매장에 설치하는 현장 일이 더 맞는 거죠.
음.
현장은 뭐 공사판이니까 다 그런 차이를 보시고 한번 어떤 일이라도 시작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음.
해서 하다 보면은 나한테 맞는 게 좀 더 보이지 않을까요?
음. 그 LG 삼성 그쪽에 계시는 분들은 좀 다르신가요? 이렇게.
비슷합니다. 비슷한데 이제 약간 그쪽은 시스템이 있잖아요.
네.
신제품이 판매되면은 각 지역별 이 해당 팀이 그걸 가지고 나가서 배달을 하면서 설치를 하게 되는데 되게 세부 사항까지도 견적서가 나와 있어요.
음.
그래서 기본적으로 한 대 설치하면은 아무런 것도 하지 않아도 설치만 해도 얼마가 보장이 되고, 뭐 기본 설치비라고 부르는 그런 비용이 있고, 거기서 이제 여러 가지 추가되는 내용들에 따른 요금표가 디테일하게 좀 있어요, 그분들은.
음, 음,
그래서 거기에만 맞춰서 일을 하면 되는 게 장점이기도 하고, 대신 이제 회사에서 요구하는 어느 정도 수준으로 설치를 해야 되니까 할 일이 많긴 많아요.
음.
뭐 사진을 찍어서 보고를 해주고 뭐 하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것도 저는 다 좋은 것 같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저도 해봤어요.
음.
저는 삼성에서.
어디 해보셨어요? 아, 예. 아, 자영업 하시는 분도 그렇게 가서 하실 수 있는 거예요?
그러니까 이게 에어컨 설치일이 워낙에 힘드니까 사람이 항상 필요하기는 해요.
네.
근데 또 일이 힘드니까 쉽게 시작했다가 쉽게 관두는 분들도 많거든요.
음, 음,
그래서 계속 이제 사람을 구하는 거죠. 그리고 회사 입장으로 봤을 때는 설치기사가 많으면 여름에 폭발적으로 수요가 늘었을 때 감당할 수 있는 물량이 많아지니까 설치기사가 많은 건 회사 입장에서는 무조건 좋은 거예요.
음.
기사들 입장에서는 기사가 많아지면은 일을 나눠 가져야 되니까.